안녕. 안녕하세요. 슝이입니다. 오늘은 올여름 습한 Y존을 상큼하게 케어할 수 있는 이 씨드비 이슬로 생분해 여성청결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드비만의 독자적인 생분해 기술로 만든 이슬 라인의 제품들이 이슬로 브랜드로 리뉴얼되면서 신규 패키지로 돌아왔는데요. 브랜드 슬로건이 피부에 남지 않는 저자극 케어인 만큼 친수성 계면활성제를 활용한 생분해 기술을 적용한 제품들로 투명하고 깨끗한 피부를 완성해줍니다. 이슬의 물방울을 형상화한 로고로 이슬의 순수함을 담아 맑고 투명한 피부를 만든다는 브랜드 이미지를 보여주는데요. 누적 판매 10만 개를 돌파한 이슬로 여성청결제가 올리브영 한정 기획세트로 이렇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기획세트는 이슬로 생분해 여성청결제 150ml 본품과 청결티슈 2개 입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여기에 구매 즉시 여행용으로도 적격인 이슬로 생분해 여성청결제 이 미니 사이즈도 선착순 한정 수량 추가 증정됩니다. 세정제에는 계면활성제가 필수로 사용될 수밖에 없으나 이러한 계면활성제가 Y존 내에 남게 될 경우 냄새, 가려움, 분비물 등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이슬로 여성청결제는 물에 잘 녹는 친수성 계면활성제 사용으로 Y존 잔류 없이 물에 씻겨 내려가 자극을 완화하였습니다. 또한 산부인과 전문의 Y존 적합 테스트 완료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여성청결제입니다. 유해균과 냄새를 99.9% 케어해줘서 Y존을 압박하는 청바지, 레깅스 착용 등으로 발생하는 Y존 고민 케어가 가능하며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로 데일리로 사용해도 저자극 사용이 가능해서 제가 요즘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 중인 그런 여성청결제입니다. 이 모든 구성을 30% 할인된 가격인 13,900원에 구매 가능하며 7월 8일에는 특히나 오령 오특이 진행될 예정이라 이 할인가에서 추가로 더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신데요. 7월 8일부터 7월 22일 기간 한정 구매 리뷰 이벤트 진행은 물론 리뷰 인증 전원 올리브영 기프티콘 3,000원을 증정하니 꼭 이벤트 할 때 혜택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